이렇게 지그시 누르듯이 이런 컴프레션을 만들면서 임팩트를 해나가야 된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이민영골프아카데미 원장입니다. 오늘은 면과 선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어, 이 면과 선이 이 스윙에 무슨 이야기지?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제가 예를 들어 드리고자 하는 건 이런 내용이에요. 지면에 이렇게 우리가 치고자 하는 골프공이 있을 때 클럽 헤드의 이 리딩 엣지가 제가 얘기하는 선이고요. 이 페이스 면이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면인데, 이 설명하고자 하는 면과 선의 그 개념 자체는 뭐냐면, 다운스윙을 할 때 초보자분들일수록 이 리딩 엣지, 이 선으로 공을 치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공에 옆구리 때리거나 탑핑을 내거나 혹은 뒷땅을 친 다음에 공을 맞추는 그러한 형태의 스윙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임팩트 할 때 이 면으로 공을 이렇게 지그시 누르듯이 이런 컴프레션을 만들면서 임팩트를 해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면으로 공을 쳐야 돼요. 이렇게 면으로 공을 이렇게 지그시 누르듯이 쳐야지만 강력한 임팩트를 주고 이 클럽 헤드 페이스에 맞는 로프트 각도로 적정한 탄도로 공이 날아가게 되는데, 대부분들은 이 선으로 리딩 엣지로 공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헤드 페이스가 훨씬 더 누워서 임팩트 해가지고 공이 높이 떠서 날아가요. 그래서 이 헤드 페이스가 셋업 포지션에서는 이런 각도인데, 이 상태에서 임팩트 순간에 이 면이 더 세워진 형태로 임팩트 하는 거를 이 각도가 세워졌다 해서 이걸 de-loft 되었다라고 얘기하고요. 이 각도가 훨씬 더 누워지는 이 헤드 페이스가 하늘 보는 이 형태를 add loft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로프트 각도가 추가됐다는 그런 개념인 거죠. 근데 대부분 우리가 초보자분들일수록 이러한 페이스 로프트를 많이 어, 눕혀서 누워서 이 치게 된다는 거죠. 공으로 향해 들어오는 그 입사 각도를 이제 angle of attack이라고 해서 이제 흔히 어택 앵글 뭐 이렇게도 부르는데, 그 어택 앵글을 보면 피지에이 평균치가 거의 뭐 마이너스 한 오 도 수준으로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이렇게 치게 되면 어떠한 현상의 차이가 나타나냐면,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제가 먼저 add loft를 시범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셋업 포지션보다 헤드 페이스 면이 누워있는 상태로 헤드가 더 앞질러 나가는 컨택을 하게 되면 약간 이런 느낌이 돼서 지금 칠 번 아이언인데 launch angle이 한 이십오 도로 날아갔어요. 그럼 반대로 제가 헤드가 이렇게 앞질러 나갔던 헤드 퍼스트로 임팩트를 하면 ad loft가 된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hand forward 하면서 예, 손이 앞질러 나가는 형태로 예, de-loft에서 공을 쳐보도록 할게요. 네, de-loft를 정말 심하게 해봤더니 지금은 한 육 점 팔 도, 칠 도 정도 수준으로 공이 날아갔거든요. 그래서 내가 공이 너무 높이 떠서 거리가 좀 손해보고 있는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hand forward 한 상태로 de-loft에서 이렇게 임팩트하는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운스윙을 할 때 페이스의 면으로 좀 더 각도를 세워서 치는 de-loft contact을 하셔야 네, 효과적으로 거리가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네, 제가 de-loft만 유지해서 쳐봤더니 지금 칠 번 아이언으로 발사각이 한 십삼 도 나왔는데 가볍게 쳐도 거의 백사십 미터 정도나 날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 칠 때 아, 내가 이게 자꾸 헤드가 손보다 앞질러 나가서 헤드 퍼스트로 임팩트를 하게 되니까 탄도가 높거나 이 ad loft가 발생했구나, 이런 관점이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스윙할 때 손이 조금 더 끌고 나가고 밀어치는 이러한 형태로 하시면 예, 발사 각도가 낮아져요. 이 칠 번 아이언을 기준으로 피지에이 평균치가 발사각이 한 십육 도 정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아, 난 이십 도 이상인데 이렇게 이제 보셨던 분들은 훨씬 더 탄도 낮은 샷을 만들 수 있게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임팩트 때 이렇게 hand forward에서 손이 더 앞질러 나가는 그러한 형태의 스윙으로 만들어 가시면 예, 탄도가 많이 낮아지는 de-loft contact을 하시게 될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자꾸 대부분들은 헤드 퍼스트로 헤드 각도를 자꾸 누운 상태를 만들어서 공을 치는 경우들 때문에 비거리의 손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으니까 예, 천천히 스윙하면서 헤드가 앞질러 나갔는지 손이 앞질러 나갔는지를 여러분들의 눈으로 보면서 스윙을 하시는 노력을 가지고 있으면 예, 훨씬 효과적으로 탄도를 낮추면서 비거리가 증가되는 현상들을 좀 경험하기가 좋거든요. 제가 트레이닝 하는 분들이 가끔 그런 경우가 많아요. 당장 거리가 엄청나게 안 났는데 이렇게 hand forward에서 임팩트하게 했더니 어, 레슨 두 번밖에 안 했는데 갑자기 원래 거리보다 삼십 미터, 많게는 오십 미터씩 아이언 비거리가 늘어났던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어, 내가 쓰는 힘은 오히려 훨씬 적게 쓰고 스윙도 작고, 어, 뭐 풀스윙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거리가 많이 늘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예, 면으로 공에 컴프레션을 주는 그러한 컨택을 알려줬기 때문에 비거리가 증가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아, 나 거리가 진짜 많이 안 났었는데 라고 하는 고민이 있는 분들은 예, 지금 이야기한 부분대로 천천히 핸드 포워드 하면서 스윙하는 그런 느낌들을 찾아가시면 비거리 증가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여러분들 도움이 되는 다양한 어, 영상이라든지 자료 혹은 정보들 제공해서 여러분들 스윙 교정하는 데 도움 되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